이번에는 적한테 디버프 성공 확률이 몇 퍼센트인지 알아내는 방법을 하겠습니다. 먼저 준비물이 두 개거든요. RSL Helper 컴퓨터만 되고요. 이거 많이 사용하죠. 그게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HellHades.com 여기 사이트에 들어가야 됩니다. 이 두 개면 되거든요. 그러면은 여기 전투에서 모든 적에 대한 디버프 성공 확률을 알 수가 있습니다. 물론 사람이랑 싸우는 아레나는 안 되고요. 나머지 모든 적에 대한 디버프 성공 확률을 알 수가 있습니다. 먼저 알아보기 전에 디버프에 대한 간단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디버프는 역상성이면은 약타가 35% 확률로 뜨거든요. 그러면은 디버프가 안 걸립니다. 미카게임에 보면은 포스 속성인데요. 빨간 속성. 여기 역상성이면은 스피릿 속성, 드랭이랑 역상성이죠. 그러니까 드랭한테 모든 적을 공격합니다. 1턴 동안 스턴 디버프를 부여합니다. 요거를 공격을 하면은 기본적으로 35%는 역상성이 떠가지고 안 걸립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요 스킬 같은 경우는 모든 적에게서 모든 버프를 제거하고 2턴 동안 25% 약화 디버프를 부여합니다. 요거는 타격이 없죠. 요거는 상성 상관없이 걸립니다. 역상성 챔피언한테도 다 걸립니다. 약타가 안 뜨기 때문에 잘 걸립니다. 요거 말고도 디버프를 먼저 걸고 타격하는 게 있거든요. 그것도 상성 상관없이 디버프를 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니샤크 A1 같은 거 보면은 공격 시마다 40% 확률로 폭탄 디버프를 부여합니다. 여기까지 하면 45%죠. 명중을 아무리 높인다고 해도 요 45%는 올라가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요거 A2 같은 경우는 다 배우면 100%인데 명중을 아무리 높여도 성공 확률은 97%가 한계입니다. 100%가 안 되거든요. 명중 아무리 높여도. 그거는 RSL 헬퍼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RSL Helper 보면요. 여기 공구 모양이 있죠. 여기를 클릭하면은 중간쯤에 명중, 저항 이런 게 있습니다. 이걸로 다 성공 확률을 알 수가 있거든요. 저기 저항이 0인데 내게 명중이 아무리 높여도 9999999 딱 97%밖에 안 되거든요. 3%는 실패를 합니다. 아무리 높여도 97%가 한계입니다. 내 챔피언 명중은 알고 있죠. 요건 니샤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쉽게 알 수가 있죠. 명중 540. 모든 챔피언 쉽게 알 수 있죠. 총능력치 명중 628 이렇게 모든 챔피언 아주 간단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명중 316. 이걸로 다 하겠습니다. 316. 그러면은 내 거는 명중 316. 이제 여기서 적 저항만 알면은 성공 확률이 바로 나오죠. 그래서 hellhades.com 글로 들어가서 적에 대한 저항만 알면 되거든요. hellhades.com 들어가 가지고요.
여기 두 번째 메뉴에서 raid stage tool 클릭하면요. 여기서 원하는 적 정보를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 다 나와 있죠. 캠페인, 던전, clan보스, 히드라, 세력전쟁, 둠타워, 저주받은 도시 다 나와 있죠. 그래서 원하는 데를 선택한 다음에 던전도 여러 가지가 있죠. 드래곤을 해보겠습니다. 드래곤 20층, 노멀 20층. 그러면은 모든 적에 대한 정보가 나왔거든요. 여기서 우리가 필요한 거는 저항입니다. 저항. 드래곤 저항 200이죠. 200. 그러면 여기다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200. 그럼 97%가 나왔네요. 이게 손오공은 97% 확률로 성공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어렵지가 않죠. 요거에 RSL 헬퍼에서 내거 챔피언 입력하고요. 그 다음에 HellHades.com 가가지고 적에 대한 정보만 입력하면 됩니다. 하나 더 해볼까요? 이번에는 저주받은 도시 보스를 보겠습니다. 보스, 아미오스, 어려움, 스테이지 1. 여기 보면은 저항이 450이죠. 그럼 RSL Helper 가가지고 저항이 450 입력하면은 디버프 성공 확률이 5.96%입니다. 그런데 똑같이 명중을 450으로 하면요. 450, 92%죠. 400이면은 39%고요. 그러니까 최소한 저항만큼 명중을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럼 92%는 나오거든요. 450, 92.5% 이 정도 나옵니다. 저항이랑 명중을 같게 하면. 그래서 던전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적이 저항이 200이거든요. 200, 최대 200이니까 최소 명중 200 이상 맞추라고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92% 성공. 네, 이걸로 다 이렇게 간단하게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